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현 과장입니다. 오늘 저희는요, 부천시 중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 현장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총 15층 건물로 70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이 지하 4층부터 지상 1층까지 있는 주차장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그런 곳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주변으로 위브더 스테이트가 입지하고 있어서 같은 상권에서 대단지 인프라를 같이 누릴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는 이제 길이 하나 있어서 빵 뚫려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여기 저희가 오늘 나와본 이유가 분양가가 1억 이상 인하가 됐기 때문에 분양가가 3억 중반대부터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서 저희가 한번 나와봤어요. 여기 집을 보신 분도 계실 텐데 그때랑 분양가가 많이 달라졌으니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내부 보면서 한번 설명 도와드릴 텐데요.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은 폭이 약 4.2m 정도 나오는 굉장히 넓은 폭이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4인용 소파가 넉넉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원하신다면 기역자로 꺾으면 6인용 이상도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넓은 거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TV 자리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이쁘게 마감을 해 있어서 굉장히 인테리어적으로도 이쁜 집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거실에는 메인 등은 없고 다 간접등을 이용해서 굉장히 밝게 이렇게 해놓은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실 맞은편에 위치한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맞은편에 위치한 주방이고요. 기본적인 구조는 디귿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하부장이 같은 컬러로 매치되어서 굉장히 차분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미드웨이 부분에 약간 포인트 색깔을 줘서 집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3구 하이라이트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콘센트가 굉장히 많이 곳곳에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작은 이제 전자기기들 놓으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있기 때문에 별도로 식탁 자리 놓으실 필요 없이 여기서 식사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밥솥 자리와 전자레인지 자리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굉장히 깊숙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 제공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자리 2대 들어갈 수 있게 굉장히 크게 놨고, 여기가 일반적인 아파트 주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크게 나왔고 역시 전용 84다운 그런 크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을 보시기 전에 중간방하고 작은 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변형 구조로 인해서 두 방이 합쳐져 있어요. 나머지 설명은 안에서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방에 한번 와봤는데요. 여기가 굉장히 넓어 보이지만 안방은 아니고 중간방하고 작은 방을 이렇게 터놓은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방을 터놓은 상태로 쓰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이렇게 가변형으로 냅둬놓은 상태입니다. 여기 가운데 벽을 이제 막아 드릴 수도 있고 문 가운데 자리가 벽이 들어가는 자리고요. 성인 자녀분들과 같이 사시는 경우가 있는데 안방급 크기 두 개를 원하시면 오늘 현장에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렇게 뭐 방을 막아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쪽에는 뭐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이쪽에는 옷장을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넓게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쪽 방으로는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고요. 여기 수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세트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실외기 공간이 자그마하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도 잔짐 보관할 수 있게 공간이 조금 남기 때문에 수납 같은 거는 여기다 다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안방 한번 보러 와보겠습니다. 네, 이 집의 안방이 되겠습니다. 폭 같은 경우에는 4.5m, 3.4m 정도 되는 굉장히 널찍한 방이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디스플레이 된 것처럼 여기다 침대 두시고 이쪽으로 긴 붙박이장 짜서 넣으셔도 여기 가운데 화장대 들어갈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 아니시면 저쪽에다가 화장대를 놓으셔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다음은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크기로 잘 나와 있고요. 안쪽에는 코너 선반도 다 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메인 욕실 한번 보러 가볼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크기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안쪽에 이제 이렇게 반신욕 가능한 욕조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좌변기, 그 다음에 세면대까지 전부 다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공간이 분산되어 갖고 들어가 있는 공간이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거울 수납장 충분히 다 들어가 있고 전다이 선반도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가 전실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 3칸 수납되어 있고요. 안쪽까지 다 깊숙이 신발 수납 가능하게 되어 있고 밑에 하부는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으시는 신발은 밑에 쪽에 냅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 소개는 거실에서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이렇게 한번 다 같이 살펴봤는데요. 이 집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투룸으로도 이용한 가변형이라는 점과 그다음에 전용 84라서 굉장히 크게 나온 집, 그리고 신중동역하고 가까운데 금액도 저렴한 3억 중반대, 이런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한번 촬영을 나와봤는데요. 여기가 구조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